안녕하세요. 김난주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사일이에요. 맞나? 남편이 두부 틀을 지탱할 수 있는 받침대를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이 용기에 딱 맞게, 와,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만들었지 않아요? 꼼짝 못해요. 꼼짝 못해. 이렇게 반원으로 해서 이렇게 쏙 들어가게끔, 음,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튼튼한 이 받침대 위에다가 이제 두부 틀을 올려놓을 건데요. 와, 이게 두부 틀이거든요. 그리고 두부 뚜껑입니다. 두부 틀 뚜껑. 누름틀이죠. 자, 두부 틀을 이렇게 놔서 물이 잘 빠질 수 있게끔 이렇게, 어, 구멍이 뚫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루를 넣어서 이게 자루 위에다가, 자루 속에다가 이제 콩물 끓인 거를 넣잖아요. 그 다음에 이걸로 꾹 눌러주면 되겠어요. 이거, 이거는 원래 두부 만들 때 쓰는 거고, 콩비지 할 때도 이 안에다 놓고 해도 뭐 나쁠 것 같지는 않네요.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콩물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부 틀에다가 부직포 자루를 이렇게 담았습니다. 이건 한방 자루예요. 약초 다리는 거. 여기에 이제 콩물 끓여놓은 게 있거든요. 찜솥에서 잔뜩 한 솥 끓였습니다, 이번에. 와, 여기다 붓는 거죠. 이 작업을 할 때는 한 사람이 더 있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자루가 말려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이죠. 여보, 자루 좀 붙잡아 줘봐. 야, 우리 두부 공장 차리는 거 아니냐? <laughs> 야, 이거 완전 옳지, 옳지. 야, 한 사람 잡아주면 좋아요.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가 아니라 한방 자루도 맞, 맞잡아주면 낫다. 오, 이 안에, 이 네모 안에 두부 틀 안에 쏙 들어가게. 어, 완전 재밌다, 이거. 오늘도 이거 두유 할 거 남겨놓을까? 두부만 만들면 아깝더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 밑으로 콩물이 떨어지죠. 이게 꾹꾹 눌러가면서 해야 된다, 나중에. 콩물이 최대한 많이 빠져나와야 이게 두부를 만들 수 있는 단백질이 이렇게 밑으로 빠지는 거거든요. 꾹꾹 눌러줘가면서 해야 돼. 주걱으로 눌러가야 되나? 일단 부은 다음에 해야지. 여보, 왜 근데 왜 자꾸 자루가 올라가? 자루 좀 낮춰봐봐. 아, 내가 올라가야 돼, 그럼? 어이구야. 이거 할 때는 장갑 끼고 해야 하면 좋겠다. 화상 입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다못해 고무장갑이라도 끼고 뭘 해야 되겠다. 그제? 난 지금 맨손으로 하고 있는데. 콩물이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나중에 이 자루를 꾹꾹 짜줘야 돼요. 홍두깨로 눌러가면서 짰다며요, 옛날에는. 응? 자, 이렇게 자루에 가득 이제 콩물을, 끓인 콩물을 이제 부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꾹꾹 서서히 눌러가면서 해야 돼요. 이거 자루가 시원찮으면 자루가 터질 수도 있대요. 자루가 튼튼해야 된대. 그러니까 막 무조건 꾹꾹 누르는 게 아니라 살살 눌러줘 가면서 콩물을 빼야 된다는 거죠. 우리 두부틀 빼자. 두부틀이 있으니까 더 불편한 것 같아요. 그치? 두부틀 빼볼게. 여보 들어봐.
됐어.
그렇잖아?
두부 두 때문에 안 나오는 게 아니지.
아니야, 두부틀이 없으면 훨씬 물 빠져나오기 좋지. 이 네모 안에서 얘 자루가 힘들잖아. 빼봐봐. 잠깐만. 이거 못 드나? 무거워서? 살짝 들어봐. 그거 봐봐. 살짝 치워볼게. 이걸 치우면 되지. 자, 지금은 두부 틀을 넣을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두부 틀은 이따 두부 진짜 만들 때. 여보, 기침 소리 왜 그래?
두부에다가 아주
<clears throat> 몸살 날까지? 이거 서서히 꾹꾹 눌러주세요. 옳지. 최대한 콩물이 많이 나와야 두부도 양이 많아지는 거니까.
여기 막대기가 있어.
막대기 홍두깨 같은 거? 음, 잠깐만 기다려봐. 자, 제가 기가 막힌 누름틀을 갖고 왔습니다. 이게 예전에 콩나물 집에서 길러 먹을 때 받침대로 쓰던 거거든요. 홍두깨보다 훨씬 낫다. 그지? 이렇게 서서히 바꿔가면서 꾹꾹 눌러주고. 옳지. 옳지, 옳지. 물 나온다. 와, 콩물이 나오고 있어요. 비 온다. 콩물비네? 콩물비? 똑똑똑똑. 그거 같다. 동굴 속에. 그 뭐지? 뭐가 떨어지지? 그걸 뭐라 그러지?
종유석.
아, 종유석 만들어지는 그 물 있지. 동굴에 뚝뚝똑똑똑똑 떨어지는 그 물방울 소리.
콩. 네, 콩물을 모두 짰습니다. 이번에 나온 콩비지 분량이고요. 장독대에서 가져온 간수입니다. 이번에 많이 써서 다시 항아리에 물을 많이 채워 넣습니다. 큰 그릇에다가 콩물을 내다 보니까 이제 그 내는 과정에서 온도가 많이 내려갔어요. 그래서 다시 저 가스레인지 위에다 올려놓고 미열로 이렇게 살짝 데우고 있습니다. 그래야 간수가 더 이제 간수를 넣었을 때 두부가 잘 엉기는 것 같아요. 네, 이제부터 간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자로 넣을게요. 자, 고루고루 간수가 섞일 수 있도록 서서히 천천히 저어줍니다. 엉기는 정도를 봐가면서 간수를 넣어야 돼요. 간수가 너무 약해도 두부가 되지 않는다고 그랬거든요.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오후 세 시부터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오전 시간에 여유가 있어가지고요. 음, 밤새 불려놨던 콩을 지금 이렇게 믹서기로 갈아서 콩물을 짜서, 아니지, 삶아서 콩물을 짜서 다시 그 콩물에다가 이제 간수를 넣어가지고 엉기는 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콩이 충분히 불려지지 않으면 믹서기를 갈았을 때 이게 콩물이 제대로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운 물을 부어서 콩을 불리면은 더 빨리 이제, 어, 콩이 불려지게 되고요. 차가운 물로 했을 경우에는 최소한 하루 정도는 이십사 시간 물에 담가놔야 됩니다. 그 주의할 게 여름에 이제 두부를 해 먹잖아요. 그때는 그 콩물이 쉬기도 쉽고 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콩물을 냈을 때, 갈아 콩물을 냈을 때 바로 두부를 해 먹어야지, 방앗간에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뭐 지체를 한다든지 차에다 두고 뭐 이동을 한다든지 그런 동안에 이제 콩이 쉴 수도 있어요. 콩물이. 그래서 여름철에 하는 두부보다는 제가 볼 때는 봄, 가을이나 겨울에 두부 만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원래 콩비지가 겨울에 맛있잖아요. 김장김치 김치 약간 묵은 맛 확 나면서 거기 쫑쫑쫑 썰어놔가지고 목삼겹 넣어서 이렇게 콩비지 해 먹으면 겨울 반찬 뭐 최고죠.
네, 간수를 넣어서 두부가 엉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수 넣을 때 주의할 게 하나 있는데요. 그 콩은 반드시 그 콩물을 끓이지 않습니까? 제가 먼저 얘기해서 한 삼분의 일 정도 물을 넣고 끓이다가 이제 믹서기로 갈아낸 콩물을 넣는다고요. 그러면 그, 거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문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콩물을 팔팔 끓여야 돼요. 넘쳐 오르려고 할 때 물을 또 넣고 또 넘쳐 오르려고 할 때 넣고 찬물을 넣고 그걸 이제 서너 번 하는데 반드시 콩물이 끓어야 된다는 거죠. 콩물이 덜 끓은 상태에서 짜서 간수를 넣지 않습니까? 그러면 응고가 안 됩니다. 그래서 콩물을 끓일 때는 반드시 첫 번째 단계는 먼저 찬물을 넣고 팔팔팔 끓인 다음에 그 물이 끓고 있을 때 콩물을 넣고요. 그 다음 저어가면서 또 팔팔 끓여요. 넘쳐 오를 때까지. 그래서 아, 정말 콩물이 충분히 익었다. 그래서 서너 차례 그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제 자루에 넣고 콩물을 짜서 그 짠 물에다 간수를 넣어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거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잘 엉기고 있어요. 어, 저는 이게 두부가 엉기는 이게 너무나 신기해서 마술을 부리는 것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 남편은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마술이 아니라 과학이고 원리다. 그래서 원리만 잘 이해를 하면 두부 만드는 것은 어렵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는 말 같습니다.
뭐 됐어?
음,
너무 짜게. 틀에다가 유리포 깔고.
짤까? 그 양이 좀 된다? 많이 안 나올 것 같더니.
여기는 약간 그 갈색 있잖아요. 이런, 이런 갈색은 그 젓는 과정에서 약간 눌어붙은 거예요. 판판하게 이렇게 하게 주국 가져와 보이소.
안에 됐어. 이렇게 해서 덮고서 누르면 탄탄하게 돼.
그래? 그럼 이제, 어,
두부 인생 오십 년입니다.
뭘,
초등학교 때부터 두부틀을 짰으니까 그 세월이 얼마입니까 이게.
그런가? 세월만 흘렀지 맨날 두부 해먹은 건 아니잖아.
그래도 어렸을 때 몸으로 배운 거는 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하긴. 근데 우리 엄마는 왜 두부 안 만들었지? <laughs> 나 우리 엄마 두부 만드는 거 본 적이 없네. 응. 연도도 이게 다 적어놨어요. 여보 손 치워봐봐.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일 씨에이치오 지에이치오 여기 음, 받침대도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사일. 이거 우리 갑으로 물려주려고 그래요. 나중에 아들한테 가르쳐주고 나중에 며느리 얻으면 며느리한테도 가르쳐주자. 응? 응. 이게 두부 만들면 금슬도 좋아질 것 같아요. 그지? 같이 해야 되니까. 두부를 만들어 먹읍시다.
두부, 두, 두부만
자, 이렇게 두부를 이제 틀에다 넣고 이제 응고시킬 거예요. 이제 두부 모양대로 이제 나오게 되겠죠. 음. 아이고, 실밥이 나왔네. 자, 그러면 이 위에다가 대부분 막 물을 담아서 들통을 올려놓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절구통을 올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돌절구통이에요. 자, 돌절구통. 어, 이게 좀 힘이 될까?
좀 세게 할 거야.
그렇지. 너무 많이 누르면 두부가 딱딱해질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한 뭐 이 정도? 이 정도 무게만 돼도 이렇게 그냥 올려놓을게요. 네, 됐어요. 이렇게 뭐 한 두어 시간 정도 놔두면은 두부의 모양이 갖춰지게 될 겁니다. 이번에도 지난번보다는 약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올 것 같은데 네모로 나오겠네요. 이게 네모용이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두부 사 먹는 거 있잖아요. 음, 그거에 이제 사분의 일 크기로
몇 킬로나 있어 지금?
콩 이번에 한 거 한 이 킬로그램 넘게 했죠. 한 삼 킬로그램 정도?
엄청 했네.
어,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 제대로 무게를 재보지는 않았는데 삼 킬로그램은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콩을 적당하게 이제 불려서 찜솥에 들어갈 만큼만 이렇게 작업을 했었는데 뭐 이 정도면 하나 해놓으면 일주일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콩 이, 삼 킬로그램면. 그지?
그래서 한 번 할 때 콩 일 킬로그램 정도 하면은 뭐 그때그때 먹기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한 일주일 정도 두고 먹으려면은 한 이 킬로그램 또는 삼 킬로그램 정도 해놓고 두부찜이나 된장찌개 또 뭐 두부전 이런 걸 다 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마파 두부볶음 뭐 이런 거, 그지? 음, 요리만 잘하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다른 거보다 시중에
그렇지. 다른 것보다 시중에서 파는 거, 어, 좀 미심쩍을 수도 있는데 중국산 두부도 많거든요.
귀하게
그거보다 우리 국산 콩 생산자들의 어떤 그 뭐, 응? 수요도 좀 늘려주고, 그죠? 그럼으로써, 어, 콩 생산하는 기쁨도 누리게 해주시고, 우리 소비자들이 그렇게 해서 두부를 많이 먹어서 또 우리 국민들은 건강해지고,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하는 농부들에게 서로 보답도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건강도 챙기고 농부들에게는 소망도 주고. 네, 우리처럼 이렇게 두부틀 만들어서 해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보, 우리 받침대랑 두부틀 만들어서 <laughs> 팔아도 될 것 같아. 주문 제작. 선물 줘야지, 선물. 그지? 팔기는 좀 그렇고. 아, 우리 그거 하자. 구독자 오백 명 기념 되면 이런 거 선물하기로. 어쨌든 뭐 그런 이벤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보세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 밀모래 자연학교 꼬꼬닭들이 뭐 우렁차게 울어대네요. 음, 날씨는 흐리지만 뽀송뽀송하고 화창하고 눈부신 하루하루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안녕. 김난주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소문내 주세요.